인스타 관리 잠깐 해야겠는걸? 우리 <clears throat> 닦고도 우리 하버트는 음, 좀 남겨둘게. 음, 업데이트는 내가 꾸준히 몰래 몰래 보고 있어요.
It's a mess. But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일단 또 A매치의 순간이라 필요 없다 그거. 자, 그거. 정우영이 선발이라니 놀랍네. 왜? 미트로비치. 음? 음? 그치. 아니야, 지금 처음에는 승리만을 기대하고 있다. 뭐 애들 뭐 하고 있는데 왜 안 보여줘? 못 봐요? 보여주세요? 뭐지? 내가 뭘 잘못 눌렀을까요? 이 창 왜 안 없어져요? 이 창 왜 안 없어져요? 테스트 볼 땐 잘 사라지던데? <clears throat> 자, 물병 한번 던져. 물병 한번 던져. 어, 저 뭐야? 왜 뭐, 아, 아, 또 하이라이트인데, 음, 하이라이트인데 보이지 않아. 또, 아씨! 잠깐, 이거 혹시 홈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좀 바뀌었을라나? 아, 똑같아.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래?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사사이로 바꾸자.
기술 들어갑니다.
나. <clears throat> 음. 우리 손. 그때도 그냥 체험 느낌으로 조금 하다 말았잖아요? 자, 경기에만 집중하고 싶습니다. 어, 내가 노래가 바뀌었네.
어, 우리 홈이다. 가자. 아, 요거 좀 없애고 싶은데 이거. 페트로비치! 가자. 아, 이거 또 바꿔야 되잖아. 아, 뭐 에모스킨 위치 바꿔놨는데. 야, 피케는 안 된다, 테테야. 어, 좋아. 이번. 아, 이런 게 좀 아쉬워. 오, 좋아. 아니, 근데 나이스. 메디슨 보내버려. 응? 떼떼. <laughs> 진짜 이거 진짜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이번 거. 내가 생각해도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이거. 아, 이거 편집도 안 돼, 이거. 그때까지 뭐 외워야지, 뭐. 잠깐, 아니야, 뭐, 어. 아니야, 제스처 없이. 잘했어. 야, 여섯 경기 여섯 골인 친구를 안 내보내면 누굴 내보내요? 테테야 선발? 어, 어. 즐겁게 뛰고 와라. 우리, 우리는 뭐다? 개처럼 안 뛰면 팔 거라는 거. 그래서 해리슨 리드가, 야, 잠깐만, 해리슨 리드야. 방금 칭찬해 주려고 그랬는데 해리슨 리드야? 이 새끼가, 이놈의 새끼들이. 안, 안기사? 안기사? 어? 아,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호흡 못 맞추지? 정신 못 차리지, 갑자기 둘 다? 지금 비도 안 와요? 십일 도 딱 좋은 온도야, 우리 축구하기. 우영좌, 우영좌, 저첨, 저첨, 우영좌, 우영좌? 아, 이, 잠깐, 야, 이거.
아, 열정적으로. 자, 지금 에버튼도 물이 올랐지만 우리도 물이 올랐다는 거. 뺏어. 야, 그래, 안 되지. 우리 옹계네 앞에서. 아니, 지금 왜 이렇게 불안하지 지금? 미트로비치? 우영이? 우영이? <laughs> 됐어. 뭐 이제 마무리 어때? 골만 넣으면 되지. 좋았어, 테테. 야, 미트로비치. 자. 아, 성을 냈나? <laughs> 이적 시장에서? 야, 이게, 뭐, 이게 빌드업이 빠르냐? 안구 안 되죠? 어. 좋아, 루이스 윙. 크라우! 아, 안 들어왔어? 하. 루이스 윙. 리드. 자, 떼떼. 떼떼. 저점 떼떼. 루이스 윙. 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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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 주소. 자, 엄지척. 자만한 일 없도록 우리 친구들 내버려 두세요. 자, 본연의 실력을. 음. 안기사. 봐봐, 집중! 포커스! Look! Think! 그럼 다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어? 되나? <laughs> 아, 모르겠다. <laughs> 뭐 어찌됐든 이김장 땡. 중미가 좀 카드들이 좀 체크! 루벤 로프 체크! 리드 주고 안기사 받고 살짝 찔러준 거 미트로비치가 똑 정우영이 다시 준 거 원투 패스로 빠! 와, 그래 안 그래? 내, 누구, 누굴 내보냈지? 어, 공격수에 내보냈지? 그래, 이렇게 뒷공간! 그거 좋아. 이런 거 씹어 좋아. 이런 거 하라고 는 거야. 아우, 야, 이건 너무 박하다, 패스가.
아, 진정해, 진정해. 우리도 진정해. 아, 저쪽 퇴장당했잖아? 우리도 퇴장당하면 안 돼. 아, 그 와중에 옵사이드 방어. 너무 집중 원툴인가? 아이, 교체 카드 좀 여러 개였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면 뽑은 거지요? 옹게네! <laughs> 이 기사가 좀 선 넘었는데? 기자가 화가 많이 났나 본데? 네, 이 정도로 얘기한 건 아니었는데. 폭주 중. 서런던, 서런던 더비 일 등, 이 등 서로. <laughs> 제 팔 승 영 패네? 케파, 케파 너프 먹었던데 어떻게 된 거야? 아우, 얘 바로 바꿨어. 아, 역시 람반장. 케파 바로 밀렸어. 두 경기 뛰고 밀렸어, 바로. 자, 풀어라, 이 제기랄. <laughs> 긴장을 풀러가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자, 긴장 풀어. <laughs> 좀 순서 바뀌었지만, 어? 어머니 어때? 음, 긴장은 풀면 되는 거야. 이반? 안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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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기다려. 전반은 뛰고 바꾸자. 이제는. 좋아. 이 번, 이 번. 어, 그래. 잘 잡았어. 미트로비치. 이반. 아이나. 아이나. 오요. 대대. 카마라. 야, 카마라야 한번. 야, 반대 잘 줬다. 루크먼. 아데몰라. 했습니다. <laughs> 루크먼. 아니, 나도 몰라. 음. 미래 예지몽을 본 것 같은데, 그를? 어. 잠깐만. 나 내 일정 좀 볼까? 맨. 아, 그래, 그래. 아직 괜찮고. 첼아리, 어? 첼아리, 맨? 어? 가뜩이나 빡. 자, 그 전에 이기, 이기자. 그래. 야, 이거 어떻게 보면 기회야. <laughs> 토 나오기 전에 잘 먹어두자. 정우영 선발이라니 놀랍네. 야, 왜 정우영 잘하고 있지 않아, 지금?
야, 이 골 이돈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다 좀 제정신이 아닌데? 자, 다 같이 손을 모아. 기도. 열정. 너의 열정을 보여. 개처럼 뛰라고. 야, 왜 그래요? 나도 우리 팀 질 거 알지만 보고 하는데 고작 이런 거 한다고 안 보고 나가면 어떡해. 그러고도 서포터야? 잠깐, 홈이 아니구나. 음, 킬 필요 없어요. 우리 홈 아니에요. 옮겨네. 자, 아 잠깐만. 얘 위치가 바꿨다. 미안. 어? 짝발 빌드업도 괜찮은데? 느낌이? 롱패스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이 친구들 발이 다 빨라요! 아! 시작됐다! 크리스마스만 오면 무너지는 미드코프 살아서 장까지 공을 운전해요. 운반해요. 패스 패스. 아! 응? 어? 아, 파트는 그냥 어, 옵션용 백업으로 남겨놔야겠다. 아! 클로비스. 아, 나 심판인 줄 알았잖아 저거. 심판 아니었어. 나이스 태클, 나이스 태클. 리드. 아, 오케이. 봐, 봐. 한 골 봐. 리드가 올린 거. 야, 때가 왔다. 한번 던지자. 어? 정신 못 차려? 수비. 어? 주먹 들면서 널 믿어 임마. 미드필더 주먹 들면서 널 믿어 임마. 공격수 주먹 들면서 널 믿어 임마. 가자. 아, 이거 뭔데? 아, 이거 십이월 들어서자마자 이거. 아, 이건 아니지.
우리 원투야. 방금 거 뭐야? 먹히는 줄 알았잖아. 우리 지금 센터백이 조금 불안해 지금. 밑으로 아, 근데 어? 음, 좋아. 이런 도움은 안 됐겠는걸? <laughs> 오케이, 좋아. 업사이드야? 아니지? 아, 업사이드야? 아, 안 봐, 임마. 제발 한 골, 한 골 더 넣고 좀 여유로운 후반을 맞이하자. 루크먼. 좋아, 좋아, 좋아. 리드. 로빈슨. 안기사 잘 찍어줬다! 안기사 평점이 도대체 왜 낮은 거야? 이렇게 잘하는데. 이반 칼레로. 해리슨 리드가 공 잡고 로빈슨이 딱 주고 안기사가 찍어줘서 빠타파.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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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한 승리는 좋은데 교체 카드가 없다 얘들아. 미안해. 그냥 뛰어. 좋아.
I don't wanna be alone. Soon was to say that we.
이런 거 해줘야지. 투, 파투, 파투! 소년가장! 아이, 방금 이거 뭔데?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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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이렇게 잭 해리슨이 이렇게 무섭냐? 아, 씨.
아, 정우영이 선발이라니 놀랍네. 아니 도대체 선생님은 언제 인정하실 거예요? 우리 주전인데. 이렇게만 해라. 그래, 나도 이렇게만 했으면 좋겠다. 우리 지금 센터백이 둘밖에 없다는 거 지금. <laughs> 이제부터 시작인데. 자, 수, 수 코치 말을 잘 들을게. 구나. 아, 예, 근데 울버햄튼 유니폼이 저러니까 조금 이상한데? 아, 잠깐, 이러면 또 이거 또 적용 안 되는 거 아니야? 예. 선생님? 선생님? 아, 설마 지금 집중 한 번 안 했다고 이렇게 <laughs> 나태해지시는 겁니까? <laughs> 집중. 아씨, 시작부터 씨. 뭐하냐 기사야. 아, 진짜 시작부터 기사. 개새끼야! 나 지금 꿈이지 이거? 악몽인데 이 정도면? 어, 재입대하는 꿈 꾸는 것 같은데? 기사 이 새끼 판다 내가 진짜 씨. 치크 미드. 자, 아이나. 어, 좋아, 됐어. 하나씩 가자. 하나씩 따라가면 돼. 아, 뭔데 쟨 또. 아, 내 친구랑 몇 년 남았냐?
Nope.
내가 너무 무리했나? <laughs> 집중. 아, 근데 여기 얼굴 들어오니까 좀 부담스럽네. 아, 스킵이 여기 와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때때. 아, 맞다. 또 전술 위치 안 바꿨네. 아, 근데 이거는 매번. 일단 집중. 우리 빠뚜. 빠뚜. 크, 또 치크로움이네. M이라고 뜨니까 좀 <laughs> 느낌이 좀 그런데. 한글로 빨리 바꿔놔야. 아우! 집중.
아, 자, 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원, 투, 차차차, 투, 투, 차차차, 쓰리, 투, 차차차. 끝. 좋아. Good. 좋았어. 자, 아, 그래야. 자, 정경기 똥 싸는데 이번에 또 똥 싸겠어? 우리 서 런던의 지배자가 누군지, 서 런던의 지배자가 누군지 확실히 보여주자. 풀햄 홈이지만 자, 웃구먼. 좋아, 피케이. 확실해. 아스펠리쿠에타가 반칙 많이 해. 우리 밑으로 비츠가 넣을 거야. 우리 팔꿈치형, 엘보형. 우리 엘보형 가자. 우측으로 빵! 아씨. 방금 우리 머리 제발. 오. 네, 야, 이런 세트피스로 먹히는 건 안 돼. 인정할 수 없어. 어? 아, 이거 씨. 아, 이거 세트피스가 이상한가? 왜 이것만 하면 자꾸 세트피스에서 먹히지? 이 선수만 하면? 좀 봅시다. 짧은 패스. 그리고 여기는 전포에 어, 보통 패스에 그리고 대신 넓게 뛰어. 빡빡 이진 할 때. 뭐 많이 달라? 아, 공격하잖아. 수비할 때.
Nope.
아! 허리에 손. 오우, 야. 오우. 이건 뭐야? 어떻게 일 점 수가 있어? 집중! 집중, 원투리 잊지 마.
Nope.
아, 뭔데? 이런 건 왜 들어간 거야?
그냥 그거 했어야 됐나? 긴장을 풀어라 했었어야 됐나? 저 프로젝트 게 있어요. 자, 오 분 남았다. 가게 한번 가자. 오 분, 오 분이잖아? 아씨, 잠깐 했다 돌아가. 야씨, 근데 야신이가 못해? 아, 이게, 이게, 아, 이게, 이게 좀 잘 안 먹히네. 이렇게 나와야 되나? 아씨. 아, 잠깐만. 자, 진짜. 일 점 만. 일 점 좀! 아, 어떻게 남자 깨져 있는 거고? 야! 야, 오케이, 아니지. 아, 왜? 옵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 아니야. 아씨. 아, 엎드려 잡았는데. 괜찮아. 좋았어. 이 정도만 할 필요 없어.